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의 여성 축구 대표팀에 소속되어 있는 니콜이라고 합니다. 아직 정식 일 군은 아니지만 일 점 오 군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강한 순위권 경쟁을 하고 있는 저희 팀은 얼마 전 한국으로 여행 겸 견학을 떠나게 되었는데요. 사실 저희 팀에는 약 이 년 전부터 저희를 가르쳐 주셨던 한국인 코치님이 계셨는데 얼마 전 코치님은 건강상의 이유로 저희 팀을 떠나 한국으로 돌아가고 말았죠. 삼 군에 불과했던 저희 팀을 일 점 오 군까지 승격시킨 한국인 코치님이셨기에 저를 포함한 다른 선수들도 남다른 애정을 가지고 있었고, 그렇게 저희는 현재의 감독님에게 한국인 코치님도 만날 겸 여행을 가고 싶다며 휴가 요청을 했던 것인데요. 하지만 한국으로 가기 전 한국에 대해 잘 모르고 한국인 코치님과도 실제 훈련을 하지 않았던 몇몇 선수들은 꼭 한국이라는 나라로 가야 하는 것이냐며 불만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미 한국을 몇 번 경험해본 몇몇 선수들은 한국이 다른 나라들보다 훨씬 여행하기도 좋고 편리한 점이 많다면서 팀원들을 설득했고, 그렇게 저희는 약 두 개월의 휴가 조정 기간을 거쳐 팀 전원이 한국으로 떠나게 되었는데요. 사실 저도 한국인 코치님과 친하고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만 알고 있었을 뿐 실제 한국이라는 나라를 겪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기에 상당히 기대가 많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처음 도착한 한국이라는 나라는 저뿐만이 아니라 한국에 대해 반발이 있었던 다른 팀원들도 놀랄 만큼 다른 나라들과는 완전히 차별화된 매우 특별한 선진국의 나라였는데요. 한국에 도착하고 제일 큰 충격을 받았던 것은 바로 카드 하나로 모든 교통수단의 이용이 가능했다는 사실입니다. 놀랍게도 아직 프랑스에서는 지하철이나 버스가 개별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것도 모자라 지하철의 구간마다 새롭게 지하철 티켓을 구매해 이용을 해야만 해서 불편한 점이 상당히 많았는데 한국은 이러한 문제점을 완전히 개선한 상태였는데요. 특히나 더욱 놀라웠던 사실은 카드 하나로 이런 교통수단들을 전부 이용할 수 있는 것도 놀라운데 실제 한국인들은 최근에는 이러한 카드조차 쓰지 않고 오직 휴대폰 하나로 모든 교통결제를 진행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처음 한국의 공항 지하철에 도착했을 때 개찰구를 통과하는 한국인들을 살펴보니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개찰구에 휴대폰을 접촉하거나 스마트워치를 접촉하는 등 그 누구도 카드를 쓰지 않고 있었고, 이것은 오래된 것을 고집하는 프랑스에서 온 저와 같은 사람들에게는 엄청난 충격이었죠. 처음 한국에 대해 반발 심리를 드러냈던 동료들도 그럼 카드나 휴대폰 하나로 한국 전체 지역을 돌아다닐 수 있는 것이냐며 불편함이 전혀 없는 교통수단 이용법에 상당히 놀라워했고, 왜 프랑스는 이런 발전이 전혀 없는 거냐며 웃지 못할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특히나 프랑스에 있는 저희 연습장은 프랑스의 원도심에서도 상당히 떨어진 외곽 지역에 있어서 한번 훈련을 받을 때 최소 육 번 이상의 교통수단을 교체해야 하는 문제점이 있었기에 이와 반대되는 한국의 편리한 교통수단 환승 시스템은 저와 같은 프랑스인들에게 미래도시처럼 느껴졌어요. 하지만 더욱 놀라웠던 것은 바로 저희 팀원 전체가 지하철에 탑승했을 때인데요. 공항을 곧바로 빠져나와 한국인 코치님이 거주하시는 지역인 서울로 가기 위해 단체로 지하철에 탑승했던 저와 팀원들은 프랑스와는 반대되는 상당히 쾌적하고 조용한 지하철을 느끼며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몇몇 선수들이 갑자기 저희 팀의 부주장이었던 클로에가 전혀 보이지 않는다면서 이해할 수 없는 소란을 떨기 시작했는데요. 팀의 전체 주장을 맡고 있던 저는 지하철에 타기 직전까지도 인원수를 확인했었는데 어째서인지 정말로 부주장인 클로에가 전혀 보이지 않았고 더욱 충격적인 것은 클로에뿐만 아니라 다른 선수들 몇몇도 어딘가로 사라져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프랑스도 아닌 타국에서의 실종 사건이었기에 엄청난 패닉에 빠진 저는 도대체 어떻게 지금의 사태를 해결해야 할지 전혀 감이 오지 않았고 어쩔 수 없이 몇 시간 뒤 만나기로 했던 진수 코치님에게 전화를 걸어 저희의 상황을 알리고 도움을 요청했는데요. 그런데 저의 말을 들으신 코치님께서는 당황하지 말고 정신을 차리고 있으라는 말과 함께 저희가 타고 있는 지하철이 어디서 출발했는지 물어보셨고 잠시만 기다려보라며 급히 전화를 끊으시더군요. 심지어 클로에는 휴대폰이 들어있는 가방조차 다른 선수에게 맡겨놓은 상태였기에 클로에와 연락을 취할 방법은 전혀 없었고 결국 저와 팀원들은 점점 큰 불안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나 프랑스에서는 이러한 실종 사태가 발생하면 사실상 본인이 찾아오지 않는 한 찾는 방법은 전혀 없다고 알려져 있고 프랑스의 경찰들조차도 성인의 실종 사태는 코웃음 치며 받아주지 않았기에 저는 한국도 이와 비슷할 것이라 생각했는데요. 그런데 한참 동안 불안에 떨며 지하철에서 내려야 되나 망설이던 그때 정복을 입은 한국인 역무원분이 다가오시더니 저에게 뜬금없이 이름이 니콜이 맞냐며 영어로 말을 걸어왔습니다. 얼굴도 모르는 한국인이 저의 이름을 알고 있다는 사실에 당황하던 그때 갑자기 한국인 역무원은 열려있는 지하철 출입구를 손으로 가리키더니 저희 팀원 전체에게 빨리 내리라는 소리를 지르셨고 저와 팀원들은 얼떨결에 지하철에서 쫓겨나게 되었는데요. 정당한 돈을 주고 지하철에 탑승했기에 저는 대체 왜 내려야 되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고 너무 화가 나서 제가 구매한 지하철 티켓까지 보여주며 왜 우리를 쫓아낸 것이냐는 화를 냈습니다. 다른 팀원들도 마찬가지로 지하철 티켓을 보여주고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을 보였지만 한국인 역무원분은 아랑곳하지 않고 저희에게 빨리 따라오라는 말을 하시더니 갑자기 어딘가로 뛰어가기 시작했는데요.
그리고 바로 그때 믿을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역무원분을 따라 어딘가로 이동하던 그때 갑자기 지하철 내부에서는 너무나 능숙한 불어로 프랑스 여성 축구팀의 클로에 씨는 삼 번 출입구의 계단 앞으로 이동하라는 내부 방송이 흘러나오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엄청나게 큰 지하철 내부 스테이션에는 클로에의 이름은 물론 저의 이름과 프랑스 여성 축구팀이라는 단어가 반복적으로 방송되었고, 저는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상황에 대체 이게 무슨 일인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한국인 역무원분을 따라 이동한 그곳은 방송으로 계속 나오던 삼 번 출입구의 계단 앞이었고, 그곳에는 실종되었던 클로에와 다른 선수들이 바닥에 쭈그려 앉아 저희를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저와 팀원들은 클로에를 보자마자 뛰어가 대체 어디 있었냐며 안도감이 섞인 짜증을 내고 말았고, 바로 그때 제가 도움을 청했었던 진수 코치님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놀랍게도 진수 코치님은 저희가 타고 있던 지하철의 번호를 찾아내 지하철 서비스 센터의 방송으로 도움을 청했다는 말과 함께 클로에가 안전하게 있다는 씨씨티비까지 지하철 역무원분에게 건네받았다는 믿을 수 없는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만약 프랑스였다면 씨씨티비는 물론 지하철 내부 방송이라는 인프라 시스템이 없어 클로에를 찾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했을 것인데, 충격적이게도 한국은 약 오 년 전부터 치매에 걸리신 노인분들의 안전귀가를 위해 지하철 내부 방송과 씨씨티비 제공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었고, 저는 이러한 한국 지하철의 놀라운 인프라 시스템에 큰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실제로 프랑스에서는 아직도 지하철 내부에 씨씨티비나 방송 시스템이 없어 범죄 집단들의 아지트로 변한 곳이 대부분인데, 한국은 마음만 먹으면 잃어버린 아이까지 찾을 수 있을 정도로 정밀한 씨씨티비 기술로 지하철의 사각지대마저 없었고, 너무나 안전한 지하철 그 자체였어요. 실제로 한국인 역무원은 사람뿐만 아니라 잃어버린 물건까지도 요즘은 지하철 씨씨티비 시스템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 주인에게 돌려주고 있다며 어색한 영어로 추가적인 설명을 해주셨고, 그 말을 들은 저와 팀원들은 한국과 프랑스의 치안 시스템이 이렇게나 차이가 난다는 사실에 놀라울 따름이었죠. 클로에는 자신이 잠깐 화장실에 다녀온 사이 다른 팀원들이 전부 사라져 있어서 굉장히 당황했다면서 울음까지 터뜨렸고, 저는 그제서야 클로에를 안아주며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이러한 일을 겪은 게 행운이었다는 위로를 건넸습니다. 그런데 저와 클로에를 보고 있던 한국인 역무원분은 갑자기 정해진 숙소가 있냐면서 뜬금없는 질문을 하셨는데요. 한국인 역무원분의 질문에 당황했던 저는 한국에 알고 있는 코치님이 있어 일단은 그곳으로 갈 것 같다고 했는데, 갑자기 한국인 역무원분은 그럼 이 모든 짐을 들고 직접 걸어 다닐 거냐면서 이해할 수 없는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실제로 저와 팀원들은 한국에서의 훈련 견학 겸 여행이었기에 혹시 모를 훈련 상황을 대비해 상당히 많은 축구 장비와 가방을 가지고 있었고, 이러한 짐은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선수들도 거의 두 개씩은 들고 있었기에 너무 무거워 불편했던 것이 사실인데요.
특히나 실종되었던 클로에와 몇몇 선수들은 긴장이 풀려서 무거운 짐은 못 들 것 같다는 말을 하고 있었기에 이대로는 코치님의 집까지 가기에 무리가 많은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당황하는 반응을 보이자 갑자기 한국인 역무원분은 그럼 지하철 서비스 센터에 짐 이동 서비스를 신청해주겠다면서 이해할 수 없는 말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살면서 지하철이 관광객의 짐을 이동시켜주는 서비스가 있다는 사실을 처음 알았던 저는 우우 도대체 그게 뭐냐는 말과 함께 당황하는 반응을 보였고 한국인 역무원은 또다시 잠시. 그런데 약 십 분 뒤 저는 눈앞에 펼쳐진 상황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사라지셨던 한국인 역무원분은 또 다른 동료분과 함께 저희의 짐을 담을 수 있는 대형 카트를 들고 오셨고 심지어 이러한 짐들이 저희가 주소를 알려준 곳으로 당일 내로 이동이 가능하다는 아리 이상 충격적인 서비스의 설명을 해주시더군요. 무거운 여행객의 짐을 덜어주는 것도 모자라 목적지까지 도착시켜준다니 저는 도저히 이러한 서비스를 믿을 수가 없었고 이러한 반응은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동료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한국인 역무원분이 건네준 영어 설명서에는 목적지의 주소를 적는 칸이 있었고 심지어 도착 시각까지 지정할 수 있다는 말이 있었기에 저는 더욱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한국인 역무원분은 최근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은 역을 중심으로 이러한 짐 이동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다면서 비용도 상당히 저렴하니 저희처럼 짐이 많은 관광객분들에게는 필수적으로 권하고 있다며 자세한 설명을 이어나갔습니다. 지하철도 너무나 편리하고 쾌적했는데 짐 이동 서비스라니. 저와 동료들은 이러한 서비스가 존재하고 있는 한국의 인프라 시스템에 정말 놀랄 수밖에 없었고 곧바로 모든 짐을 카트에 싣고 코치님에게 동의를 구한 뒤 코치님의 집 주소를 적게 되었죠. 한국인 역무원분은 만약 짐이 도착하게 된다면 휴대폰으로 알림도 올 것이라면서 믿지 못할 설명들을 이어나가셨고 저는 너무나 편리한 한국의 지하철 시스템에 존경심까지 생길 정도였습니다. 한국의 지하철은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편리함을 제공하는 다양한 서비스들이 저렴한 비용으로 운영되고 있었고 이러한 한국 지하철의 수준은 프랑스와는 너무나 차이가 났기 때문인데요. 무거운 짐이 사라지니 발걸음은 날아갈 듯이 기뻤고 해외여행을 많이 경험해본 한 동료는 살면서 이렇게 여행이 편한 나라는 정말 처음 겪는다면서 한국의 인프라 서비스 수준에 충격받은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특히나 한국인들에게는 이러한 모든 것들이 그저 평범한 일상이라고 생각하니 영업 중 지금껏 프랑스에서 살아온 시간이 후회가 될 정도였고 한국을 처음 겪은 저와 몇몇 선수들은 한국이 다른 나라들과는 격이 다른 선진국이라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죠. 실제로 한국은 모든 생활 시스템이 너무나 편리하게 구성되어 있었고 이러한 시스템은 지하철을 벗어나 길거리를 걸어가면서도 상당히 많이 마주할 수 있었습니다. 길거리에서 계속 마주할 수 있었던 은행이나 편의점은 프랑스에서는 중심 수도가 아니면 전혀 볼 수 없는 편의시설이었고 이러한 한국의 놀라운 인프라 시스템은 겪으면 겪을수록 충격 그 자체였는데요. 그 후 약 삼 시간 뒤 진수 코치님을 만난 저희 팀원들은 이미 코치님의 집 앞에 도착해 있던 저희의 짐을 보고 다시 한번 놀라고 말았죠. 하지만 만약 프랑스에서 이러한 서비스를 실행했다면 누군가의 집 앞에 놓인 주인 없는 물건이나 짐들은 단 오 분 만에 사라질 것이 뻔한 상황이었기에 말 그대로 이러한 시스템은 높은 시민의식과 양심을 가진 한국에서만 실행할 수 있을 것 같더군요. 가만히 생각해보니 한국인들의 양심적이고 높은 시민의식이 있었기에 이와 같은 편리한 서비스의 발전이 가능했다는 사실을 깨달은 저는 진짜 선진국의 모습은 바로 한국인들과 같은 수준 높은 시민의식을 가진 사람들이 존재하는 나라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른 동료 선수들도 만약 프랑스에서 이러한 짐 이동 서비스를 실행했다면 잃어버린 물건을 전부 배상하느라 그 회사는 파산하고 말았을 것이라며 코웃음을 쳤고 저 또한 그 의견에 쓴웃음을 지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또한 진수 코치님은 저희의 짐 보관 서비스 일화를 듣더니 한국은 배달과 관련된 서비스업이 엄청난 속도로 발전해 있는 단계라면서 세상 그 어디에도 한국과 같은 배달 서비스가 존재하는 곳은 없을 것이라고 하더군요. 약 일 시간 정도 진수 코치님과 대화를 나눈 저와 팀원들은 어느 정도 건강이 많이 나아졌으니 오랜만에 공동훈련을 해보자는 코치님의 제안에 곧바로 근처 축구 경기장으로 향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축구 경기장이나 연습장을 이용하려면 무려 삼 시간이 넘도록 버스나 지하철로 이동해야 했는데 한국은 거주지 근처에 이러한 연습장이 상당히 많이 있었고 심지어 프랑스와는 차원이 다를 정도로 쾌적하게 관리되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겪으면 겪을수록 이러한 나라에서 살면 얼마나 편할까라는 생각이 드는 나라였고 실제로 훈련을 진행했던 축구 경기장은 잔디의 상태까지 좋아 각종 전술훈련이 매끄럽게 진행됐어요. 또한 경기장 근처에 있던 한국인 어르신분들은 저희를 부르시더니 물과 스포츠 음료, 심지어는 한국의 전통 음식인 떡까지 주시면서 너무나 친절한 배려를 보여주셨고 저는 프랑스와는 달리 아무런 경계 없이 이렇게 타인과 대화를 할 수 있다는 편안함에 지금껏 느껴보지 못한 자유의 감정마저 느꼈는데요. 사실 프랑스에서는 누군가 말을 걸면 곧바로 도망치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치안이 좋지 않은데 한국에서는 이러한 걱정 자체가 없는 것이 너무나 편했습니다. 그 후 코치님과 일주일 정도 대화를 나누며 전술훈련을 진행한 저희 팀은 이제 한국에서 남은 이 일의 일정을 앞두고 있는데요. 한국에서 시간이 가는 것이 너무나 아깝게 느껴지는 지금 저와 팀원들은 약 두 개월 뒤 또 한국을 찾아오자고 약속한 상태이고 벌써 그날만을 기다리고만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함께하고 싶은 사연을 공식 메일로 보내주시면 신중히 검토하여 영상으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해서 좋은 사연을 소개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